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청 컬링 여자팀 코치 최민석입니다. 컬링은 각자 팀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대 4명, 우리 편 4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인당 돌을 2개씩 던지고 돌 16개가 다 상대팀, 우리 팀이 다 던졌을 경우에는 이제 한 엔드가 끝납니다. 끝나고 난 다음에 점수를 이제 매기는 방식으로 컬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청이 이전에는 경기도체육회 소속이었습니다. 경기도체육회에서 2003년도 한 근 10여 년 지금까지 이 경기도청이 창설되기 전까지 10여 년 정도 물심양면으로 많이 지원을 해주셨고요. 그때는 이제 정식적인 직장운동 경기부가 실업팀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고 우수 선수로서 그냥 월급만 받는 기준이었는데요. 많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또 경기도청 컬링팀이 새롭게 창단이 되었습니다.
And the stick here. Make the hit, sit in the 4-foot.
Will be a score of 1 for Canada. They played their game early, kept it close. Final.
Well, tap this one. Will it sit in the 4-foot in time? And I think they will tap it for two, and Korea will pull off the upset and defeat Canada, move into the semifinal.
그때 저희도 뭐 4강 갈 거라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솔직히 선수들 개개인적으로도 생각도 못했고요. 작년에 저희가 세계선수권대회 2년 연속으로 지금 나갔는데요. 작년에는 저희가 덴마크에서 11등을 했습니다. 1승을 하고. 근데 이번에는 4강에 들어갔는데요. 물론 경험을 많이 쌓으면서 이렇게 국제대회에서 경험을 많이 쌓으면서 점차적으로 더 좋은 경기력이 발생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이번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첫 게임에서 졌습니다. 졌는데 그 다음 두 번째 게임 덴마크전에서 세계 벤쿠버 동계올림픽의 금메달리스트 팀인데 그 팀을 이겼던 게 자신감을 가지면서 계속 연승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어서 4강까지 저희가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훈련 여건 사항이 별로 안 좋잖아요.
진짜 링크장이 이렇게 6월에는 오픈은 돼 있긴 하지만 얼음이 되게 안 좋아요. 그때가 아무래도 선수로서 제일 속상해요.
컬링 선수가 컬링을 마음 놓고 훈련을 할 수 있는 훈련장이 많이 부족한 현실이고요. 저희 컬링은 뭐 일반 시민들이 아시다시피 저희가 비인기 종목이지만은 저희는 스스로 비인기 종목, 그거보다 더 밑에 비인지 종목, 인지도 못하는 종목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환경 여건 속에서도 선수들이 꿋꿋이 연습을 하고 있고요. 소치 올림픽에 나아가서 좋은 성적을 내면 시민들이 비인지 종목에서 비인기 종목으로 올라가서 인기 종목으로 급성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샷을 성공했을 때 짜릿함?
성공했을 때 제 혼자만이 아니고 저희 팀원이 4명이 마음을 합해서 해서 샷이 들어가 성공한 거거든요.
순간적인 반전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지고 있는 경기를 뒤집을 때가 제일 저는 매력 있어요.
팀워크가 진짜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컬링은 팀워크가 맞지 않으면은 알 수 없는 스포츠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컬링의 매력은 팀워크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청 화이팅!